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향기롭고 건강한 수제 화장품의 세계로 안내할 김혜선입니다. 오늘은 비건 콜라겐 스킨과 비건 로즈 앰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건 화장품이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원료로 만들어진 화장품. 두 번째, 동물로부터 얻어지는 2차적인 성분을 배제한 원료로 만들어진 화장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식물성 성분이라고 하더라도 동물성 실험을 했다면 비건 화장품으로 인증받을 수 없겠죠. 동물 보호와 자연 환경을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비건을 선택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만들어 볼 DIY 화장품의 유통기한은 실온 보관 3개월입니다. 실온 보관 3개월을 위해서 용기의 청결과 원료의 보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원료들은 냉장 보관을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용기는 1차 물세척, 그리고 2차 적외선 살균 건조, 3차 알코올 소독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습니다. 집에서는 소독을 충분히 해주시면 안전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드는 도중에 비커를 나도 모르게 손으로 만지게 되기 때문에 니트럴 장갑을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먼저 비건 콜라겐 스킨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킨을 만들기 전에 스킨의 용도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스킨은 비누 세안 후 가장 먼저 사용하는 화장품입니다. 비누 세안 후엔 우리의 피부의 pH가 약간 알칼리화 되기 때문에 스킨을 사용함으로써 정상 피부 pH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스킨으로 가볍게 닦아주면서 남은 노폐물 제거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장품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죠. 먼저 오늘 스킨에 필요한 재료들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정제수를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제수는 일반 물에서 모든 이온을 제거한 물입니다. 3차 살균 정제수란 정제하는 과정을 3번 거쳐서 더 깨끗한 정제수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오늘 사용될 3차 살균 정제수는 가장 깨끗하고 순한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히알루론산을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 습도가 낮을 때 공기 중에 수분을 모아서 피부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도 피부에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화장품을 만드실 때는 이렇게 재료를 한 가지 섞고 넣고서 충분히 섞어주셔야 화장품의 안전성에 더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비건 갈락토미세스를 넣어볼 건데요. 비건 갈락토미세스는 양조장에서 술을 빚을 때 사용하는 천연 효모 중에 하나로 수많은 효모 중에서 피부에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비건 발효 콜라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건 발효 콜라겐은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 콜라겐입니다. 3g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고 탄력을 조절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속의 콜라겐 합성이 줄어들고 특히 40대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감소해서 콜라겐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병풀 추출물 1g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풀 추출물은 호랑이 풀이라고도 불리우는 성분인데요. 호랑이 풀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호랑이가 상처가 났을 때 병풀에 몸을 비벼서 그 상처를 치유했다고 합니다. 병풀의 잎과 줄기에는 마데카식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항염 효과에 좋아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연고 이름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식물성 글리세린 1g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리세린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보습제로 피부의 안전성 및 보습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글리세린이 약간 끈적한 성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헥산디올을 넣어볼 건데요. 헥산디올은 보존제 역할로 꼭 필요합니다. 파라벤 등의 보존제 대체로 사용되고 있죠. 1g 넣어보겠습니다. 천연 화장품의 보존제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요. 보존제를 안 넣고 만들면 금방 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온에 보관하실 때는 보존제를 꼭 넣어주셔야 하고, 그리고 냉장 보관을 해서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냉장 보관을 하면 유통기한을 조금 더 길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재료는 하나를 넣을 때 한 번씩 이렇게 충분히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완성된 화장품의 안전성에 도움을 줍니다. 3차 소독으로 완성된 용기를 준비했습니다. 용기에 부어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건 콜라겐 스킨에 들어간 히알루론산이 고분자와 저분자로 나눠져 있는데요. 히알루론산을 고분자로 사용했을 땐 침전물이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화장품의 유통기한은 3개월이고 스킨 역시 3개월 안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용량을 적게 만들어서 빨리빨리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비건 로즈 앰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다음에 로션을 바르기 전 단계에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앰플은 보통 에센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앰플에는 더 가벼우면서 기능성 성분을 많이 담기 때문에 좀 고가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 앰플에 사용될 재료들을 보시겠습니다. 앰플을 만들 때 주의사항은 젠탄검을 꼭 글리세린에 먼저 녹여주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이유는 젠탄검을 글리세린에 녹일 때 더 빨리 잘 녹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젠탄검을 먼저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탄검은 사탕수수의 원료로 점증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흐르는 제형을 좀 점성이 있는 제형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화장품을 만드실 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있는 저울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혹시 저울이 없으시다면 이런 계량 스푼으로 계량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에 식물성 글리세린을 1.5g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성 글리세린으로 젠탄검이 충분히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베이스인 로즈 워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 워터는 장미에서 추출된 hydrogel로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 수분 공급과 진정 효과를 줍니다. 로즈 워터 20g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 워터를 넣고 아까 만들어놨던 잔탄검과 글리세린이 충분히 섞이도록 잘 섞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발효 효모 펩타이드를 넣어볼 텐데요. 발효 효모 펩타이드는 주정의 핵심 재료로 쌀을 발효해서 얻어진 미생물이랑 효모를 추출한 원료입니다. 피부의 탄력 개선과 보습 장벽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8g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까 호랑이 풀이라고 불린다는 병풀 추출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풀 추출물은 진정과 항염 효과가 있죠. 병풀 추출물 1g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마 피토뮤신을 넣어볼 텐데요. 참마 피토뮤신은 참마의 뿌리에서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식물성 뮤신 성분입니다. 뮤신이란 성분은 달팽이 점액이라고 불리우는 달팽이 점액 안에 있는 성분인데요. 달팽이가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스스로 치유해주는 역할을 이 뮤신 성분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마 피토뮤신을 식물성 달팽이 추출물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끈적하게 늘어지는 성질이 있어서 계량하실 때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0.6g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끈적하게 늘어지는 성분이 점성을 조금 높여주는 역할도 하고 있어서 넣으신 다음에 충분히 섞어주셔야 합니다. 화장품의 점성이 높아지면 흐르는 제형보다 피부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피부 발림성이 좋아집니다. 소독된 용기에 앰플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어 본 콜라겐 스킨과 그리고 비건 로즈 앰플 두 가지 다 에센셜 오일인 향료 성분을 넣지 않고 만들었는데요. 오일이 첨가되면 그에 따른 계면활성제를 소량 첨가해서 오일과 물을 섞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계면활성제는 피부 자체에 일부 자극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순하게 비건으로 향을 넣지 않고 완성해 봤습니다. 비건 로즈 앰플 같은 경우엔 로즈 앰플 자체에 은은한 향이 나기 때문에 따로 향을 첨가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스킨과 앰플 두 가지 순한 화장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학교.